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레이어제로 코인입니다. 레이어제로 코인 어때요? 무섭게 올라가죠? 무섭게 올라갑니다. 지금 거래대금도 터졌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이 연결됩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요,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죠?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레이어제로 코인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유가 드디어 나왔지요. 이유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보이십니까? 바이낸스 7월 3일 11시에 현물 상장을 하는데 뭐가 껴있습니까? 바로 레이어 제로가 현물 상장을 합니다. 11시에 합니다. 이렇게 되면 여기 바이낸스에서도 상장 빔을 쏘아 올리죠. 상장 빔을 쏘아 올릴 거고, 여기에 같이 이 레이어 제로도 같이 상승력을 동반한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러면 2차 상장 빔이 이제 나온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쭉쭉 끌어올려줬는데 다시 한 번 더 큰 상승력이 나와줄 부분이라 이렇게 쭉 끌어올리면요, 이 바이낸스에서 상장할 때도 상장 빔이 엄청나죠. 엄청나게 나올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여기 밑에 또 나와 있죠. 이 추가 출금. 추가 출금 뭡니까? 바로 고래들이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는 겁니다. 이 출금은 매집이에요. 매집하고 있는 이거 부분을 확인해 보면서 또 더 어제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코인베이스에서 1390만 달러 출금이 됐죠. 이렇게 출금이 된 겁니다. 여기는 바이낸스인데 바이낸스 출금, 바이낸스에서 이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출금이 된 거고요. 이 코인베이스에서 출금이 됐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레이어 제로의 상승은 더욱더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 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다시 보시면 지금 레이어 제로가 얼마예요? 지금 오늘 5,795원 찍었죠. 지금 이분을 찍었는데 여기 이 라인을 지금 돌파하려고 하는데 맞고 떨어졌어요. 여기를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지지를 받고 나면 얘는 더욱더 큰 상승력이 나와주고, 오늘 11시죠. 23시에 바이낸스에 상장을 하게 되면 이 상장빔이 여기까지 5,000, 7,000원까지는 올라올 수밖에 없다는 거. 이 이상이 올라가죠. 올라갔다가 이 정도까지는 내려온다는 얘기입니다. 바이낸스는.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도 이 바이낸스에서도 우리가 상장빔을 맞아야겠지만, 이 지금 업비트 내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이 부분도 우리가 잘 공략하면 수익을 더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얘기죠. 바이낸스 상장하면서 이렇게 끌어올리고 있는데 더 끌어올라갑니다. 더 11시까지는 100% 올라갈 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우리도 여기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보시면 또 이게 지금 일봉인데 이거를 30분짜리 보세요. 30분짜리 어떻게 올라갑니까? 지금 상승 하락을 반복하면서 계속 지지라인을 만들면서 올라가죠. 이렇게 이 7월 1일자부터 급등력을 보여줬을 때부터 보면 이때 어땠습니까? 저녁부터 새벽부터 올라가가지고 7월 1일 날 쭉 찍었어요. 장 시작하고 그다음부터 쭉 횡보를 그리면서 바닥을 다지고 그리고 또 끌어올리죠. 그리고 또 바닥을 다지고 또 끌어올리고 또 바닥을 다지고 또 끌어올린다는 얘기예요. 계속 끌어올리면 얼마까지 올라가겠습니까? 7,000원 이상. 이 상장했을 때 땅 찍었을 때 있죠. 이 부분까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느냐? 이 부분도 계속적으로 올라주진 않죠. 이렇게 올라와 주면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그럼 이 지지 받는 부분, 이 지지 받는 부분에서도 저점이 나와요. 이 저점 공략을 해야 되고, 이 저점 아직 못 들어가신 분들한테 하는 겁니다. 저점 매수를 해서 이 7,000원까지 올라가니까 여기서 수익 극대화 시켜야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 홀더분도 계세요. 여기 홀더분도 계시다면 이 부분도 우리가 추가 매수도 추격 매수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이 지금 현재 저희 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이 부분에서 정보를 공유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늦지 않게 이 정보를 꼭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우리 지금 톡방은 어떻게 들어오느냐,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3500번에 4332번, 3500번에 4332번으로 숫자 8번, 문자 8번입니다. 이 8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또 자세한 상담도 도와드리면서 제가 문자 보내드릴게요. 지금 엄청나게 움직여요. 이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 매매 관점과 함께 비중관리, 비중은 어떻게 나눠서 들어가야 하는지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이 문자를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고, 이렇게 급등 쭉 했다고 해서 아 이거 너무 높은 거 아니냐? 아닙니다. 아직 바이낸스 상장 아직 안 했어요. 11시입니다. 11시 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더 끌어올립니다. 더 끌어올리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가 노리고 들어가서 수익 꼭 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렇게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매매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구간 구간 어느 구간에 들어가라는 거 말씀드릴 테니까 이렇게 받고 들어가시고, 이 문자 가지고 안 되겠다, 나는 정보도 원한다 이러신 분들은 제가 카톡방 주소도 같이 보내드리니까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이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이 정보 받으시면서 매매 진행하셔도 되고요. 이 8번이 부담스러우신 분도 계시죠. 이 문자 보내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아래 링크 있습니다. 여기 링크를 눌러서 들어오시면 바로 저희 카톡방 연결이 되고, 들어오셔가지고 나와 있는 것처럼 실시간 대응 저랑 같이 하시면 돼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도 무료잖아요. 영상도 무료인 것처럼 카톡도 무료고 문자도 다 무료입니다. 제가 100% 다 정보 다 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이 무료니까 뭡니까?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시는 것도 없어요. 또 제가 금전 요구하는 것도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으시고 여러분들은 제가 말하는 구간 구간 진입을 하시면서 수익 꼭 내시길 바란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요. 이상 8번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